안녕하세요. 피시위즈 이승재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포리 빙어낚시터에 나왔는데요. 빙어낚시 올 때 필요한 준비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아이스 오거고요. 아이스 오거는 어, 얼음 구멍을 굉장히 쉽고 편리하게 빠르게 뚫어줄 수 있는 장비 중에 하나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이런 캠핑할 때 쓰는 의자라든가, 그 다음에 뭐 집에 견대 있으면 견대 챙겨 오시고, 이런 얼음 뜰채 이런 거 챙겨 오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있으시면 좋은 거 가스난로, 휴대용 가스난로, 그 다음에 이런 이런 캠핑 의자, 집에 아마 하나씩은 다 있으실 것 같아요. 캠핑 하시니까 이런 캠핑 의자 챙겨 오시면 좋고, 그 다음에 추울 때는 보온병에다가 따뜻한 음료수 챙겨 오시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챙겨 오시면 좋고, 가스난로 갖고 왔는데 부탄가스 없다 그럼 못 쓰잖아요. 그래서 부탄가스도 항상 챙겨 오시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봉다리도 하나 챙겨와요. 그래서 생긴 쓰레기들을 여기다 넣어서 집에 가져가면 좋으니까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그 다음에 뭐 요런 장갑 챙겨줘도 좋아요. 따뜻한 장갑. 네, 요 정도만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아이스 오거로 얼음 구멍 하나 뚫어볼게요. 와, 얼음이 굉장히 두꺼워요. 요 얼음 쫓아갔다가 얼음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 요건 제 입으로 얼음 뜰채인데요. 보시면은 잘 떠져요. 이렇게 얼음이, 살얼음들이 이렇게. 자, 빙어낚시 올 때 있으면 좋은 꿀팁 하나, 위생장갑 갖고 오시면 굉장히 편해요. 이 장갑을 끼시고 빙어도 만지고 구데기도 만지고 집에 가실 때 버리시면은 손에 냄새도 안 나고 위생적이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번 낚시를 와서 써보니까 생각보다 좋은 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집에 있으시거나 뭐 없으시면 하나 사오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위생장갑 이렇게 끼고 낚시하시면 굉장히 편해요. 한번 해보세요.
국산 브래드 백경에 케이무라 프리미엄 빙어 바늘, 빙어 바늘을 사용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집에 견지대 같은 거 있으시면은 챙겨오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찌하고 뭐 찌멈춤, 찌멈춤 고무랑 나브하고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챙겨오시면 낚시하시는데 큰 지장은 없으세요. 자, 빙어 바늘 끼실 때 찌멈춤 고무가 있어요. 그래서 찌멈춤 고무를 먼저 끼시고, 자, 딱 끼시고 요 매듭을 매시면 돼요. 그래야 나중에 찌멈춤 고무 낄 수 있으니까. 보통 견지대들은 라인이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어, 일종의 튜닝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라인 같은 것만, 견지대에 있는 라인 같은 것만 조금 교체만 하셔도 조과가 굉장히 좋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빙어 찌를 이제 여기다 꽂을 건데요. 수심을 내려본 다음에 꽂으면 되는데, 일단은 대략적으로 여기 수심이 한 이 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이 정도도 한번 꽂아 볼게요. 자, 꽂았고, 그 다음에 어차피 견지대는 유동 찌고무가 아니라 이제 고정 찌고무예요. 이렇게 고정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감으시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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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고기 잡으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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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으시면 돼요. 그래서 자, 여기다 이제 구데기 한번 껴볼게요. 구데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작아가지고 손으로 집기 힘드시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제 입으로 구데기 집게가 있어요. 이렇게 역핀셋이라서 이렇게 찝으신 다음에 누르면은 구데기가 찝혀 있어요. 자, 한 마리 찝어 볼게요. 자, 이렇게 찝었다 놓으면 이렇게 찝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구데기를 끼게 되면은 굉장히 끼기가 편해요. 자, 바늘을 잡으시고 한쪽을 잡은 다음에 이렇게 위로 꽂으시면 돼요. 자, 요렇게 꽂으시고, 자, 요렇게 잘 껴지죠. 빙어낚시 오셔서 구데기 끼시면은 반 이상 하신 거예요. 그냥 다 하신 거예요. 그냥 준비가 상당히, 상당히 좀 오래 걸리거든요. 구데기 끼우는 게 이게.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다 안 나온다고 하셔가지고 좀 걱정되긴 하는데, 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퍼를 꺼내고, 자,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아, 지금, 지금 이렇게 보시면 찌가 들어가죠. 이럴 때는 찌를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한번 올려볼게요. 자, 지금도 또 내려간다. 그때는 얘를 올리셔서 이렇게. 음, 자, 이제 찌가 섰어요. 자, 지금 입질이 바로 들어오네요. 네, 지금 첫 번째 내린 건데 입질 들어오죠. 요럴 때는 자, 이렇게 견지대를 잡고 준비를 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입질이 들어오다 안 들어올 때는 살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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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주세요. 움직임을 주시면 훨씬 더 좋아요. 액션을 주시면. 자, 이제 지금 입질이 들어오고, 입질이 들어오고는 있는데 지금이 시간이 두 시예요. 그래서 이 낮 시간대는 빙어들이 활동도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소심하게 톡, 톡 이렇게 입질을 해요. 그럴 때는 이제 입질이 들어오면은 약간 견지를 이렇게 툭 치셔가지고 바늘에 빙어 입이 걸리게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어디 볼게요. 자, 어, 지금 한 마리 잡은 것 같아요. 제가 올려볼게요. 자, 올리실 땐 이렇게 돌리셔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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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예, 첫 빙어 나왔네요. 자, 오늘 좀 오자마자 한 번 내렸는데 빙어가 잘, 빙어가 생각보다 잘 나와줬어요. 그래서 자, 일단 첫 빙어는 제가 오늘 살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쓰는 게 바늘이 다섯 개짜리인데요. 지금 거의 맨 끝에서 입질을 해줬어요, 빙어가. 그렇다는 건 뭐냐면 빙어가 바닥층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바닥층을 주로 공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중층보다는. 자, 이제 내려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풀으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풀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다 됐어요. 또 찌 섰죠? 사실 빙어 낚시는 잘 나올 때는 느나예요, 느나. 그냥 채비가 내려가면 빙어가 서로 구데기 먹겠다고 달려들고 하는데, 지금 시간대가 낮 시간대이기 때문에 뭐 변명일 수도 있지만 빙어가 좀 잘 안 나오는 시간대예요. 근데 오늘 제가 이제 이런 견지대로 빙어 낚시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자, 입질이 안 들어온다. 그럴 때는 이렇게 톡, 톡, 톡 액션을 주시고 기다리세요. 이렇게. 애들이 굉장히 민감한 것 같아요. 톡 하고 그냥 가네요, 빙어가. 이럴 때는 어쩔 수가 없는데 좀 챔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잘 나올 때는 그냥 톡 해도 저절로 걸리거든요, 바늘에 빙어들이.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빙어들이 와서 구데기를 툭 치고 가요, 입으로. 그러니까 후킹이 안 되는 거예요. 바늘이 입에 안 걸리니까. 아, 어디 보자. 오후에 피딩 한번 걸릴래나? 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네. 아, 요번에도 또 두 번째 바늘에서 나와줬네요, 빙어가. 이게 약간 좀 바닥에 있다는 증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 바닥층에 빙어들이 지금 먹이 활동 할 시간이 아니라서 바닥에서 이제 나와주는 것 같아요. 빙어를 잡아서 드실 분들은 이 바늘이 빙어 입에 걸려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왜냐면 간혹 가다가 빙어를 잡았는데 이 바늘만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바늘을 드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빙어를 잡아서 드실 분들은 항상 바늘을 뺄 때 바늘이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확인 잘 해보셔야 돼요. 들어오잖아요. 자, 디퍼 보시면 빙어들이 바닥층에 있어요. 여기가 수심이 이 점 오 미터인데 보시면은 이 미터 전후에 빙어 떼들이 조금씩 있어요. 바닥에 있거나. 그러니까 활성도는 아직 안 좋은데, 빙어 낚시 오셔서 많이 잡는 꿀팁이라고 한다면 좀 이른 아침에 온다거나 좀 해질녘에 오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보통의 물고기들은 하루에 두 번 정도 이제 먹이 활동을 하거든요. 오전에 해 뜰 때, 오후에 해질 때. 그렇기 때문에 빙어들도 낮에는 바닥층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오전, 오후 좀 일찍 이렇게 오전에 일찍 오거나 오후에 조금 해질녘 좀 오시면 활성도가 굉장히 좋아요. 자, 이제 빙어가 춤춥니다. 찌가. 어? 걸린 것 같은데. 자, 어, 어, 춤춰요. 자, 회수. 아, 요번에는 이제 세 번째 바늘에 걸렸네요. 세 번째 바늘에. 자, 귀여운 빙어가 나왔습니다. 아, 생각보다 사이즈가 좀 작네요. 집에 가야지. 오, 집에 가야지. 집에 가기 싫은가 본데. 이제 끝보기 낚싯대 준비했고요. 요거는 이제 프록스 제품인데, 자, 이렇게 프록스 제품 한번 준비해가지고 끝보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끝보기 낚싯대 지금 시작해 볼게요. 자, 내려, 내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수심은 이 점 오 미터네요.
오, 지금 끝보기도 입질 들어왔어요. 끝보기도. 자, 입질이, 입질이 지금, 어, 끝보기 들어왔어요. <clears throat> 지금 견지도 들어왔고 끝보기도 들어왔는데, 지금 끝보기 같은 경우는 딱 한 마리가 걸린 것 같아요. 계속 움직이죠, 이렇게. 자, 한번 감아 볼게요. 네, 자, 끝보기도 이제 한 마리 잡았는데, 보시면은 얘도 마찬가지인 게 밑에서 두 번째 바늘에 걸렸어요. 그러니까 빙어들이 굉장히 바닥층에 있다는 얘기겠죠. 자, <clears throat> 그래서 끝보기 같은 경우는 입질이 어 바로 들어오네요. 말하자마자. 자, 끝보기 같은 경우 이게 입질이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톡 톡 톡 톡 톡 톡. 그러면 조금 기다리셨다가 드시면 돼요. 계속 움직일 때 이 낚싯대 끝에가. 잘 나올 때는 이제 바늘 다섯 개면은 뭐 두세 마리 걸릴 때도 있고요. 오늘은 지금 일단 상황 자체가 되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오후 지금 두 시, 두 시 사십 분인데 빙어들이 막 활동적으로 막 잘 나오지는 않아요. 이 끝보기 하실 때 보시면은 요런 받침대 있으면 굉장히 편해요. 요런 받침대 있으면 굉장히 편하고, 받침대는 이렇게 휴대하기도 되게 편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굉장히 편한 빙어 받침대인데, 요 제부로 빙어 받침대인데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높낮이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끝에까지 하시면은 얇게 이렇게 되고, 또 이제 반대쪽 끝으로 하시면은 높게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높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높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편리하게 빙어낚시 하실 수 있어요. 지금 빙어대가 지나가고 있어요. 어, 여기 보세요. 아, 바로 입질 왔었는데 빙어대가 지나가니까 끝보기 입질이 톡톡 들어왔었어요. 어, 어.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견지로 올려볼게요. 어, 지금 끝보기도 입질 왔어요. 끝보기도. 어, 이번엔 쌍거리. 어, 처음으로 두 마리 잡았네요. 좀 전에 짚어보시면은 빙어대가 지나갔어요. 그래서 제가 어, 입질이 올 것 같다 얘기했는데 그래도 씨알 괜찮은 빙어 두 마리가 올라왔네요. 자, 빙어 띄고 시작할게요.
그래도 오늘 심심찮게 빙어들이 나와주고 있네요. 뭐 되게 잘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심심찮게 나와주니까 굉장히 재미있어요. 자, 여기 끝보기 한번 올려볼게요. 잠깐만. 어, 빙어가 달려있는 것 같아요. 자, 어, 한 마리 있습니다. 거의 지금 오늘 나오는 패턴을 보니까 빙어들이 세 번째 바늘 이하, 이 밑에서만 나와주는 것 같아요. 자, 뭐 제가 오늘 뭐 빙어를 먹을 게 아니라서 잡은 빙어는 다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살려주면 되고, 자, 자, 견지 낚싯대에, 빙어 낚시할 때 견지 낚싯대 많이 쓰시잖아요. 견지 낚싯대의 장점은 견지 낚싯대랑 찌랑 빙어 바늘 해가지고 가격이 보통 사천 원 정도예요. 그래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빙어 낚시를 즐길 수 있는 낚싯대 중에 하나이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요건 끝보기 낚싯대라 그래요. 요 끝보기 낚싯대 같은 경우는 낚싯대가 보통 이제 이만 원 전후고요. 릴은 이거는 지금 다이와 거라 좀 비싸긴 하지만 다이와보다 저렴한 뭐 만 원 미만 제품도 많아요. 그래서 요, 요 끝보기 같은 경우는 릴로드에서 삼만 원 전후에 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끝보기 같은 경우는 일단 찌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입질이 들어올 때 이렇게 들어와요. 입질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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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이 들어오면은 그냥 잡고 이렇게 툭 채시면 돼요. 끝보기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이런 견지대 같은 경우는 불편한 점은 뭐냐면 이렇게 고기가 잡혔잖아요, 빙어가. 그러면 이렇게 쭉 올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쭉쭉 올리시고, 요런 게 이제 번거로울 수는 있겠죠, 이 줄 관리하는 게. 그 다음에 이제 빙어가 잡으시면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시 반대로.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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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다 보면은 이 라인에 찌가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잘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래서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사천 원 정도에 즐길 수가 있고요. 요 제품은 삼만 원 전후 즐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편하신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둘 다 장단점은 있으니까.